주택 공급 지표인 인허가 착공 분양 준공이 올해 상반기 일제히 감소했다. 수도권 주택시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방에서 찬바람이 더욱 거세진 탓이다. 수도권에서도 주택 착공과 분양 물량은 줄어 이미 공급 부족이 현실화한 내년은 물론 2에서 3년 뒤 입주 물량도 늘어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국토교통부가 31일 발표한 6월 주택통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전국 주택 인허가 물량은 13만 8,456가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7.6% 줄었다. 지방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상반기 인허가 물량을 끌어내렸다. 수도권 인허가 7만 3,959가구, 가 22.7% 늘었지만 지방 6만 4,497가구, 은 28.0% 줄었다. 착공과 분양은 지방은 물론 수도권에서도 줄었다. 상반기 주택 착공은 10만 3,147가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18.9% 감소했다. 수도권 착공 6만 5,631가구, 28.1%, 지방 3만 7,516가구, 은 32.8% 줄었다. 다만 6월 한 달간 수도권 착공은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152.1% 급증했다. 상반기 분양주택은 6만 7,965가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39.6% 감소했다. 수도권 분양이 18.4%, 지방은 56.7% 줄었다. 상반기 서울에서 분양된 주택은 6,558가구에 불과했다. 작년보다 20.3% 감소한 수치다. 통상 주택 인허가를 받으면 3에서 5년, 착공하면 2에서 3년 후 입주를 시작한다. 2에서 3년 후 수도권 입주 물량이 줄고 이로 인해 집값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해소되지 않는 상황이다. 상반기 준공은 20만 5,611가구로 6.4% 감소했다. 수도권 준공이 10만 1,044가구로 9.2% 늘었지만 지방이 10만 4,567가구로 17.7% 감소한 여파다. 서울 아파트 준공은 올해 상반기 2만 9,420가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102.9% 증가했다. 주택공급 지표에 빨간불이 켜진 가운데 악성 미분양 주택은 2022년 7월 이후 23개월 만에 처음으로 감소세를 보였다. 지난달 말 기준 전국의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은 26,716가구로 전월보다 1.1%, 297가구 줄었다. 일반 미분양 주택도 5개월 연속 감소했다. 지난달 63,734가구로 전월보다 4.4%, 2,944가구 줄었다.
수도권 미분양 13,939가구, 28.9%, 지방 49,795가구, 은 3.1% 줄었다. 지난달 전국의 주택 매매, 신고일 기준, 는 73,838건으로 전월보다 17.8% 증가했다. 올해 3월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지정 여파로 4에서 5월 두 달 연속 감소세를 보였던 서울주택거래량은 6월 15,442건으로 반등했다. 전월보다 42.1% 늘었다. 아파트값 2에서 3년 뒤 큰일 터진다. 공급 부족, 중년의 불안감을 키우는 미지의 그림자. 사랑하는 우리 중년 여러분, 요즘 주변에서 2에서 3년 뒤 아파트값에 큰일이 터질 것 같다는 불안한 전망을 심심찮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별표 별표, 공급 부족, 별표 별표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하며 과연 나의 소중한 집값이 어떻게 될지 혹은 내 집 마련의 꿈이 더 멀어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앞서실 텐데요. 아파트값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우리 중년의 자산과 노후, 그리고 삶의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매우 민감한 문제입니다. 과연 2에서 3년 뒤 아파트 시장에 정말 큰일이 터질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공급 부족은 진짜 현실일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 이 불안한 전망의 배경을 자세히 살펴보고 우리 중년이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떤 점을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아파트값 큰일, 전망의 그림자, 무엇이 중년의 불안감을 키우는가? 2에서 3년 뒤 아파트값에 큰일이 터진다는 전망은 우리 중년에게 막연한 불안감을 심어줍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전망이 확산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는데 특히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경제 상황이 맞물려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첫째, 과거 학습 효과와 트라우마입니다. 우리 중년은 IMF 외환 위기, 글로벌 금융 위기 등 크고 작은 경제 위기를 직접 경험하며 부동산 시장의 급등과 급락을 목격했습니다. 특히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 투자, 열풍 이후 찾아온 조정기에는 집값 하락으로 큰 손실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부동산은 항상 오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학습 효과를 주었고, 다시금 불안한 전망이 나오면 과거의 트라우마가 발동하여 쉽게 동요하게 됩니다. 큰일이 터진다는 말은 곧 폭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공포심을 자극합니다. 둘째, 경기 침체와 고금리 부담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고 있으며 국내 경기도 녹록지 않은 상황입니다. 높은 금리는 주택담보대출이자 부담을 가중시켜 내 집 마련의 문턱을 높이고 기존 주택 보유자들에게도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경기 침체는 소득 불안정으로 이어져 부동산 매수 심리를 위축시키고 이는 다시 가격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습니다.
특히 대출을 안고 있는 중년들에게는 금리 인상이 피부로 와닿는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셋째, 정책의 불확실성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아파트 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정책 방향이 자주 바뀌거나 시장의 예상과 다른 규제가 발표될 경우 시장의 불확실성은 커지고 이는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거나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야기합니다. 규제 완화와 강화 사이의 줄타기는 중년들로 하여금 과연 어떤 정책이 나올까 하는 불안감을 떨치지 못하게 합니다. 넷째, 정부와 민간의 엇갈린 전망입니다. 정부나 일부 전문가들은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주장하며 큰 위기설에 선을 긋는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공급 부족을 이유로 큰일을 경고하는 등 엇갈린 전망이 혼재합니다. 이러한 정보의 혼란은 중년들로 하여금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까 하는 혼란과 불안감을 가중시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아파트값 2에서 3년 뒤 큰일이라는 전망의 그림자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이러한 전망의 배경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나의 상황에 맞는 현명한 대응 전략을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2부 공급 부족, 진짜 현실인가? 데이터와 통계의 이면. 2에서 3년 뒤 아파트값에 큰일이 터진다는 전망의 핵심에는 공급 부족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최근 몇 년간 주택 인허가와 착공 물량이 감소했고 이는 2에서 3년 뒤 입주 물량 감소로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공급 부족은 정말 현실이며 그로 인해 아파트값이 폭등할 것이라는 주장이 타당할까요? 우리는 단순한 주장 너머의 데이터와 통계의 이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급 부족 주장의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감소한 주택 인허가 및 착공 물량입니다. 지난 몇 년간 규제 강화, 건설 비용 상승, 금리 인상 등으로 인해 주택건설 사업성이 악화되면서 인허가 및 착공 물량이 전반적으로 감소했습니다. 아파트 건설에는 최소 2에서 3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므로 현재의 감소 추세가 미래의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논리입니다. 둘째, 재건축 이 재개발 사업의 더딘 진행입니다. 도시 정비 사업은 복잡한 절차와 이해관계 조정 문제로 인해 사업 진행 속도가 매우 더딥니다. 특히 최근에는 경기 침체와 높은 공사비 등으로 인해 사업이 지연되거나 무산되는 경우도 있어 도심 내 신규 주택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셋째, 인구 구조 변화와 1인 가구 증가입니다. 전체 인구는 감소하더라도 핵가족화와 1인 가구 증가 추세는 주택 수요를 꾸준히 유지하거나 오히려 늘릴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가구 분화가 진행되면 더 많은 주택이 필요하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공급 부족 주장에 대한 반론 또한 존재합니다. 첫째, 누적된 미분양 물량과 입주 잔금 리스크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미분양 아파트가 적지 않게 쌓여 있으며 특히 과거 고점에 계약했던 단지들의 입주 시기가 다가오면서 잔금 대출 부담으로 인한 입주 포기 우려도 제기됩니다. 이러한 물량들은 잠재적인 공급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급격한 인구 감소 추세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가 주택 수요를 감소시킬 것이라는 전망도 지배적입니다. 특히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는 주택시장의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셋째, 금리 및 경제 상황의 불확실성입니다. 아무리 공급이 부족해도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대출이자 부담이 크다면 실수요자들이 선뜻 주택 구매에 나서기 3부, 금리, 아파트값의 가장 큰 변수, 중년의 대출이자와 선택의 기로. 아파트값 2에서 3년 뒤 큰일이라는 전망에서 공급 부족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바로 금리입니다. 금리의 변화는 아파트 매매 심리와 가격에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며 특히 대출을 안고 있는 우리 중년에게는 가장 민감한 사안입니다. 금리는 돈의 가격입니다. 주택을 구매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행 대출을 이용하는데 금리가 오르면 대출이자 부담이 커집니다. 첫째, 매수 심리 위축과 구매력 저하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매달 내야 하는 대출 원리금이 늘어나고 이는 실수요자들의 주택 구매력을 떨어뜨립니다. 같은 소득을 가진 사람이라도 금리가 높으면 빌릴 수 있는 돈의 액수가 줄어들고 그만큼 살 수 있는 아파트의 가격대도 낮아지게 됩니다. 둘째, 투자 수요 감소입니다. 금리가 높으면 부동산 투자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은행 예금 금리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 주택 구매를 통해 시세 차익이나 임대 수익을 기대했던 투자자들은 금리가 높은 시기에는 투자를 주저하게 됩니다. 셋째, 기존 주택 보유자들의 부담 가중입니다. 이미 대출을 안고 집을 구매한 사람들은 금리 인상으로 인해 매달 내야 하는 이자가 늘어나면서 가계 재정에 큰 압박을 받습니다. 이는 자칫 영끌족의 부실 위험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가 낮아지면 주택 구매 부담이 줄어들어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투자 수요도 증가하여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현재의 고금리 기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혹은 언제부터 다시 하락세로 전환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통화정책, 국내 물가 상승률, 경기 회복 속도 등 다양한 외부 변수들이 금리 변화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우리 중년으로 하여금 지금 집을 사야 할까, 팔아야 할까, 아니면 더 기다려야 할까 하는 복잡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만듭니다. 공급 부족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라면 금리는 단기적인 시장의 흐름과 매수 심리를 좌우하는 가장 강력한 변수입니다.
우리 중년은 금리 변동 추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나의 대출 상황과 재정 여력을 냉철하게 분석하여 현명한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4부 총선과 정책, 그리고 아파트값, 정치적 변수의 영향력. 아파트값은 단순히 시장의 수요와 공급, 금리 등 경제적인 요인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총선과 같은 정치적인 이벤트, 그리고 그 결과에 따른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 또한 아파트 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우리 중년에게 부동산은 재산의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정치적 변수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총선은 정부의 정책 방향을 좌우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됩니다. 총선을 앞두고는 유권자의 표심을 얻기 위해 다양한 부동산 정책 공약들이 쏟아져 나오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집값 안정을 위한 공급 확대 혹은 규제 완화를 통한 거래 활성화 등 서로 다른 방향의 공약들이 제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약들은 유권자들에게 혼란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어떤 정책이 시행될까 하는 기대감이나 불안감을 형성하여 시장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칩니다. 총선 결과에 따라 집권 세력이 바뀌거나 부동산 관련 정책을 담당하는 부처의 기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다음과 같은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 대출 규제 완화 또는 강화입니다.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 DSR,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등 대출 규제는 주택 구매력을 직접적으로 좌우합니다. 정권의 기조에 따라 이러한 규제가 완화되거나 강화될 수 있습니다. 둘째, 세금 정책의 변화입니다. 취득세, 보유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등 부동산 관련 세금은 주택 보유와 매매에 대한 부담을 결정합니다. 정부의 세금 정책 변화는 다주택자의 매물 출현 여부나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공급 정책의 변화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 신도시 개발, 공공주택 공급 확대 등 정부의 공급 정책 방향은 장기적인 아파트 공급량에 영향을 미칩니다. 문제는 이러한 정책 변화가 예측하기 어렵고 때로는 시장의 기대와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정치적인 논리에 따라 시장의 본질적인 흐름과 괴리된 정책이 나오기도 하여 불확실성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중년은 아파트값을 예측할 때 경제적인 지표뿐만 아니라 이러한 정치적인 변수와 정책의 방향성에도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단순히 뉴스 헤드라인에만 의존하기보다는 각 정당의 공약과 정부의 발표를 꼼꼼히 살펴보고 그것이 나의 부동산 자산과 주거계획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5부. 나의 상황이 가장 중요하다. 중년의 현명한 선택과 대비 전략.
아파트값 2에서 3년 뒤 큰일이라는 전망은 많은 중년에게 불안감을 안겨주지만 중요한 것은 나의 상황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여 섣부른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나의 재정 상황, 주거 계획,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냉철하게 분석하여 현명한 선택과 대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1. 재정 상황의 냉철한 분석. 첫째, 나의 부채 현황을 정확히 파악합니다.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등 모든 대출 규모와 금리, 상환 계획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특히 변동금리 대출이라면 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 증가 가능성을 미리 예측해야 합니다. 둘째, 가용 현금과 유동자산을 확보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비상자금을 마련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동성이 낮은 부동산에만 자산이 묶여 있다면 위기 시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셋째, 나의 소득 안정성을 평가합니다. 정년, 재취업 가능성, 연금 수령 시기 등을 고려하여 미래 소득 흐름을 예측하고 주택 유지에 필요한 고정 지출을 감당할 수 있는지 따져봐야 합니다. 2. 주거 계획의 명확화. 첫째, 실거주 목적과 투자 목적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만약 내가 거주할 집을 찾는 것이라면 가격 변동에 너무 민감하기보다는 나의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주거 환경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장기적인 주거 계획을 세웁니다. 현재의 주택이 나중에 은퇴 후에도 적합한지, 자녀가 독립한 후에는 어떻게 할지 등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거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똘똘한 한 채를 지킬지 아니면 downsizing을 할지 등 다양한 선택지를 고민해봅니다. 셋째, 직장과의 거리, 주변 인프라 등을 고려합니다. 단순히 가격만을 보고 결정하기보다는 출퇴근 편의성, 자녀 교육 환경, 의료시설 접근성, 편의시설 등 실질적인 생활의 편리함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다양한 정보 습득과 전문가와의 상담. 첫째, 다양한 매체와 전문가의 견해를 교차 검증합니다. 언론 보도, 부동산 전문가의 분석, 정부 발표 자료 등을 균형 있게 살펴보고 한쪽에 치우친 정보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하여 판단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부동산 관련 교육이나 세미나에 참여합니다. 복잡한 부동산 시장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부동산 중개업자나 재무설계사 등 전문가와 상담합니다. 나의 구체적인 상황을 설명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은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나 자신과 가족의 상황을 가장 잘 아는 내가 주체가 되어 냉철하게 분석하고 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6부 아파트값 큰일 속 중년의 현명한 미래, 불안을 넘어 기회로.
아파트값이 2에서 3년 뒤 큰일 터진다는 불안한 전망은 우리 중년에게 심리적인 압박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망을 마냥 비관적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응한다면 오히려 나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우선 과도한 영끌이나 무리한 투자를 지양하고 나의 소득과 자산 규모에 맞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안한 시장 상황에서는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고 빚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방어책이 될 수 있습니다. 집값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가 거주할 보금자리로서의 가치에 더 집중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둘째, 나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주변의 이야기나 언론, 보도에 휩쓸리기보다는 나의 가족 구성원, 직장, 자녀 교육, 노후 계획 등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적합한 주거 형태와 위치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들이 좋다는 곳이 나에게도 좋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셋째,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실을 가려내는 안목을 길러야 합니다. 수많은 전문가의 엇갈린 전망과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 속에서 객관적인 데이터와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